반갑습니다. 블로그 읽어주는 남자 소금꽃입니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일 모레가 설날이잖아요. 아마 올해가 이제 경자년인데 새해 인사 먼저 드리고요. 새해에는 더 좋은 일, 하시는 일 모든 게 더 잘 되시기를 기도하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설맞이 인사를 겸해서 저희 이제 블로그 읽어주는 남자에서 새해 어찌 보면 여행이잖아요. 길게는 2박 3일, 3박 4일, 혹은 짧게는 1박 2일 정도 여행들 많이 가실 텐데 <clears throat> 여행지에서 맞이하는 환상적인 일출. 제 기억이 아주 좋았기에 제 기억에 남는 일출 여행 베스트 7, 7군데를 한번 정해봤어요. 어디를 가시건 간에 하룻밤 이틀밤을 묵으실 텐데 조금만 서둘러서 <clears throat> 여행지를 만끽하시고 일출을 한번 보신다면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가 더 값지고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저랑 같이 일출여행 베스트 7 출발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소감은 많겠죠. 아무튼 일출여행은 여느 여행과는 조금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출 자체 그 사진만 보더라도 막 에너지가 떠오르잖아요. 이런 사진 어디 가서 보겠어요. 제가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웬만하면 여행지에서 그 일출을 보려고 되게 애를 써요. 좀 게으른 게 좀 어렵지만 웬만하면 특히 바닷가를 가거나 산에 가거나 했을 때는 일출 사진을 많이 찍는데, 이 일출 사진은 당시에 찍는 것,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지만 이렇게 두고두고 이제 되씹어 보면서도 즐거움이 커지는 독특한 여행이고 사진이어서 저는 누구에게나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여행, 강화도 일출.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 사진 어떠세요? 사진이 멋있다는 건 아니고 저는 이 분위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강화도 여행하다가 우연히 걸린 사진이에요. 일출 시간에 맞춰서 허겁지겁 갔지만 원래는 저희가 생각했던 일출지가 차량 진입이 안 돼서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약간 상심한 가운데 터벅터벅 나오다가 뒤돌아섰는데 해가 지금 뜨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서는 일출 자체가 의미가 아니라 앞에 걸어가는 두 노부부가 참 정겹게 느껴지고 어떤 생활의 어떤 그런 내공이랄까요? 어떤 그런 걸 느끼게 해준 시간이었어요. 앞서 가시는 분이 할아버지셨고 뒤에 가시는 분이 할머니신데, 이제 사진에서는 이렇게만 보이지만 계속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걸 제가 지켜봤잖아요. 굉장히 아침 일찍 시간에 굉장히 인적도 드문 곳인데도 불구하고 운동하시는 노부부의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일출 사진과 더불어 <clears throat> 어떤 인생의 지혜, 인생의 여유를 느끼는 그런 사진이 아니었나 싶어요. 첫 번째 여행지는 강화도 일출인데, 이 좌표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강화도는 원체 섬이 이제 섬이기 때문에 일출지가 많아요. 일몰지도 많아요. 여기는 여찰이라고 그래서 강화도 그 동막해수욕장에서 저쪽 서쪽으로 가다 보면 그 갯벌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그쪽 언저리인데 정확한 좌표는 주소가 없죠. 왜냐하면 가다 만났으니까. 아무튼 갈대와 어우러진 일출의 두 노부부의 그 산책 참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강화도 여행 가시면 일출 여행 꼭 경험해 보시고요. 네, 두 번째 강화도 일출에 이어서 두 번째는 이 사진 어떠십니까? 느낌이 충만하죠. 세마대 일출이에요. 세마대 하면 어딘가가 아시는 분들은 계셔요. 그 역사 공부 많이 하신 분들. 권율 장군이 말을 말등에서 이렇게 쌀을 이렇게 씻는 것처럼 세수할 때 세자 말 맞자 써서 일본 외적놈들에게 이렇게 거짓 정보에서 트릭을 써서 물리쳤다는 아주 유명한 곳인데 규모는 아주 작아요. 오산시가 작잖아요. 오산 한가운데 있는 그 일출 명소지만 오산 시민들은 많이 오지만 전국적인 명소까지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일출은 아주 일품이에요. 이 사진 아주 기가 막히지 않아요? 제 하트 안에 쏙 들어왔어요. 태양이. 이날 장관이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고백하자면 이 사진이 올해 사진은 아니에요. 작년도 사진입니다. 올해는 제가 여기 아침 일찍 올라갔지만 날이 너무 흐려갖고 사진을 못 찍었어요. 일출을 포기하고 말았죠. 아무튼 세마대는 제가 해마다 올라가는 일출 여행지인데, 이 사진 보면 굉장히 사진 찍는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까요? 사진 태양이 원체 빛이 강해서 포커스를 맞추기가 어려워요. 즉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이럴 때는 태양 자체의 포인트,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다른 오브제를 옆에 두는 거죠. 그래서 그 녀석한테 포인트를 맞추게 되면 태양과 이게 어우러져서 멋진 사진이 나와요. 일출 사진 찍는 그 노하우 중에 하나가 또 해당되죠. 암튼 세마대 일출이 두 번째 제안드리는 일출 명소입니다. 네, 자, 첫 번째 강화도 일출, 두 번째 어디였어요? 세마대 일출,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바로 이곳은 동해 망상 해수욕장이에요. 근데 동해 망상 해수욕장이 길잖아요. 가면은 제1, 제2 캠핑장이 있는데 제2 캠핑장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인적이 없는 곳으로 쭉 들어가시면 이 풍경이 나와요. 근데 여기 이 사진의 포인트는 뭐냐면 떠오르는 태양도 태양이지만 저 경계근무 쓰고 있는 초병들의 뒷모습이 참 묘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어떤 스토리가 느껴져요. 다시 말해서 이런 스토리도 예상되죠. 저는 일출 사진을 찍으러 나갔으니 얼마나 판타스틱하고 가슴 벅차겠어요. 하지만 저 초병에게는 그저 그럴 수도 있고, 이 얄궂은 날씨가 원망스럽기만 하고 제대는 언제 하지? 이처럼 보는 사람 보는 상황에 따라서 스토리가 달라질 텐데, 아무튼 여기서 태양과 함께 어우러져 있는 경계근무 쓰는 초병의 모습이 이 일출 사진에 또 묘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일출 명소는 동해 망상 해수욕장. 네 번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간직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사진 중에 하나입니다. 네 번째, 삽시도예요. 삽시도. 아시나 모르겠는데 굉장히 가족 여행지로 널리 알려져 있어요. 삽시도가. 이 해루질이 하기가 좋고 해 뜨는 장관이 아주 조망이 좋은 곳인데 딱 보세요. 일출이 아주 그림 같지 않아요? 근데 사실 여기서 제가 이제 자랑하고 싶은 것은 맨 아래쪽 사진이에요. 이분들은 누굴까요? 우리 가족이에요. 제가 이제 오남매인데 일명 종이나라라고 해서 가족 카페나 밴드를 운영하는데 이날 오남매 전 가족이 놀러 갔어요. 그래서 떠오르는 태양을 배경으로 점프샷 하는데 우리 막내 진솔이 민솔이도 있고 우리 형님 누님도 있고 형수님도 계시고 여기 매형은 강아지를 안고 있는 사진인데 저는 이 일출 사진이 제일 멋져요. 태양 자체보다도 태양과 떠오르는 이 태양과 함께 서 있는 누군가의 이야기가 궁금해지는 거죠. 이 점프하고 있는 한 분 한 분의 어떤 그런 스토리가 막 전달되니까 이거는 다른 일출 사진하고는 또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선명한 일출을 보는 것만으로도 막 가슴 벅차지만 저에게는 이 사진이 굉장히 의미가 있어서 이 사진을 굉장히 애지중지 사랑합니다. 자, 네 번째까지 살펴봤죠? 그렇다면 베스트 7 중에서 다섯 번째. 이거는 말하면 잔소리죠. 여긴 어딜까요? 사진만 보고 알 수 있다면 완전 전문가일 테지만, 사진에 힌트가 아니라 써있네. <laughs> 대청봉, 설악산 대청봉이에요.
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성지 같은 곳이어서 제가 부연 설명 필요 없죠. 그런데 대청봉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본 사람은 또 흔치 않습니다. 왜? 이게 3대가 덕을 쌓아야 된다고 하는 곳 아니겠어요? 올라가는 것도 어렵고 지금 한겨울에 올라간 건데, 저는 여기서 가장 멋진 사진은 맨 위에 두 개예요. 요 녀석이 우리 민솔이에요. 요 녀석이 저를 따라서 이렇게 산에도 자주 다니고 여행을 자주 다녔는데, 이날은 저랑 둘이서 이제 여행을 갔죠. 설악산 오로지 일출 보러 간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거는 저야 일출 사진을 작정하고 찍으려고 갔지만 이 녀석은 나이도 어리고 철부지인데도 불구하고 떠오르는 태양을 보고 왠지 숙연, 이거 제가 연출한 사진이 아니거든요. 이 뒷모습이 한 30년 전 내 모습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들도 이렇게 장엄한 자연 앞에서는 뭔가 이렇게 무게감이 느껴지는구나. 이런, 저 녀석이 무슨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저 머리에서 뭔가 스토리가 저한테 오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사진도 역시 가보급이죠, 저에게는. 추천드립니다. 설악산 대청봉에서 바라보는 일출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어딜까요? 갈수록 점입 가격이네. 더 멋있네, 이것도. 울진이에요. 울진 죽변항에 가면 좌표를 알려드릴게요. 폭풍 속으로라는 드라마 세트장이 있어요. 그 세트장 아래로 내려가면 약간 절벽길인데 조금 위험하기도 합니다만 내려가면 이렇게 해안선이 하트처럼 이렇게 표시를 할까요? 하트 모양의 해변이 나오는데 그 해변에서 살짝 이쪽으로 오면 사람 없는 아주 안전하고 이렇게 포근한 공간이 나와요. 거기서 찍은 사진인데 웬걸 이렇게 좋은 곳은 또 누군가가 또 알아요. 저 앞에 계신 분도 사진 찍으러 오신 거예요. 저는 태양 자체도 의미가 있었지만 사진을 앞에서 누군가가 여러 가지 사진이 있었는데 앞에 바지선도 흘러가죠. 누군가가 이렇게 만세 부르면서 새해 다짐하는 모습도 보이죠. 일출 사진은 그 일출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지만 그 일출을 바라보는 누군가와 혹은 그 무엇인가가 오브제로 있을 때 더 사진이 좋아져요. 만약에 이게 저 앞에 공사, 흔히들 그거 보셨을 거예요. 갈매기가 날아가는 장면, 혹은 어부의 그런 일하는 모습, 이런 것들도 훌륭한 오브제가 되는데 여기서는 크레인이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이른 아침 시간에 뭔가 열심히 일하는 사람의 모습은 저한테 또 다른 감동이고, 아, 저렇게 열심히 살아가야겠구나 라는 어떤 약간 각오, 각성하는 계기가 됐어요. 굉장히 좋은 사진이죠.
자, 다음은 마지막이에요. 일곱 번째, 베스트 7. 이 사진은 일출 사진인가요? 뭔가 좀 긴가민가 하네요. 그런데 유심히 보시면 이 스마트폰 안에 일출 사진을 담았어요. 이건 몽골의 초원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찍은 건데, 이날 사실 제가 좀 늦잠을 잤어요. 지평선에 걸리는 해를 못 찍고 이미 떴더라고. 그래서 제가 몽골 가서 이렇게 후회해 본 적도 드문데 깜빡하고 다시 누웠다가 해가 뜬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나갔더니 해는 이미 살짝 떠오른 거죠. 그래도 후회하지 않고 그래도 그 사진을 찍으려고 애를 썼는데, 제가 찍은 사진은 이렇게 이제 스마트폰 안에 담긴 누군가의 입으로 들어가는 저 태양을 찍었는데, 저는 이 느낌이 또 좋았습니다. 앞에 일출 사진을 놓쳤다고 막 이렇게 낙심할 게 아니라 또 살짝살짝 보니까 이런 좋은 느낌의 사진을 담글 수가 있었는데, 저분들이 지금 일출을 약간 연출하시는 거죠. 이렇게 글라스에 담 컵으로다가 이렇게 떠오르는 태양을 마시는 듯한 모습인데, 저는 저 모습이 참 좋았더라고요. 그래서 장관을 이루는 일출뿐만 아니라 일출 사진에서 꼭 강조하고 싶은 게 뭔가 스토리, 이야기. 요즘 스토리 마케팅 시대 아니겠습니까? 스토리텔러가 각광받는 시대잖아요. 일출도 그냥 일출 사진만 찍을 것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오브제를 두거나 어떤 스토리를 가미해서 찍는다면 일출 사진이 더 풍성해지고 이렇게 기억에 오래 남는 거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계속 곱씹어 가면서 되새김질 해가면서 삶의 어떤 지혜를 얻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경자년 새해를 맞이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제가 한번 써봤어요. 이 사진은 아까 세마대 일출 사진입니다만 이렇게 사랑해요 에다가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썼는데, 제가 지난 한 해 동안 참 우여곡절도 많고 에피소드도 많고 스토리가 막 너무 넘쳐났어요. 그래서 2020년 올해는 아마 스토리가 그 많은 이야기들이 하나로 응결되고 응축돼서 아주 뭔가 폭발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 설 아주 즐겁게 화목하고 행복하게 보내고 열심히 일해서 내년에는 이 자리에서 더 멋진 일출 사진, 더 멋진 스토리, 더 멋진 에피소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읽어주는 남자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노력할게요. 더 좋은 내용, 더 의미 있는 내용, 더 유익한 내용으로 방송에 이렇게 열심히 매진할 거고요. 이 자리에 이제 방송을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저를 아는 모든 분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